위드 코로나에 접어들면서 지역에서는 다시 주민들이 모이고 있습니다. 그동안 잠시 중단됐던 행사들이 이제서야 몰려서 열리고 있는데요. 노원구에서는 고흥군과 강원도, 충청북도 등 3개 지역의 특산물 직거래 장터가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. 서주헌 기자입니다.
노원구에서 모처럼 다양한 행사들이 열리고 있습니다. 가장 눈에 띄는 건 지방의 특산물을 저렴하게 판매하는 직거래 장터입니다. 여전히 마스크 착용은 필수지만 다른 도시의 사람들과 한데 어우러질 수 있는 것 자체가 숨통이 트입니다.
정말 저희도 목말랐습니다. 오고 싶었는데 제품을 개발해놓고 또 농산물이 좋은 농산물이 있는데 홍보를 할 수 없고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.
시골에서 갖고 올라와서 하는 거 보면 더 믿을 수 있고 좋은 것 같아요.
고흥군 장터를 시작으로 노원구 중계근린공원에서는 11월 한 달간 총 3번의 직거래 장터가 열립니다. 오는 13일부터 15일까지는 한우와 버섯, 마른 나물들을 주로 파는 강원도 장터, 17일부터 19일까지는 인삼과 대추 등이 유명한 충청북도 장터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.
위드 코로나 시대에 맞게 여러 가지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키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. 조금 조심스럽긴 하지만 이런 또 야외에서 하는 행사인 만큼 이 행사장에 나오셔서 값싸고 질 좋은 상품을 많이 구입해 가시기를 권해드립니다.
단계적 일상회복에 접어들면서 파는 사람이나 사는 사람 모두 오랜만에 느껴보는 활기. 각 지방 직거래 장터 이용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이며 이용 시에는 반드시 방역수칙을 준수해야 합니다. B tv 뉴스 서주원입니다.